우와. 비늘 안에, 어, 윤호야, 들어가.
에라이 씨. 아니야. 어, 잘했어, 잘했어, 윤호야. 쫄로 가, 쫄로 가.
어디 갔어?
여기, 여기, 여기.
윤호야, 여기 서 있으면 돼. 여기 가운데 서 있으면 돼. 네가. 윤호야, 네.
아이씨.
잡았어? 여기를 서 있어야 된다니까, 여기 누가 한 명.
내가 저 있어? 아빠 몸통 제일 크면서 왜 아들을 시킬까?
어.
아빠 다시 뒤로 몰게.
몰고 오면 한 명이.
아빠 여보, 여보, 나무까지. 아빠 나무까지, 나무까지.
골로 가.
갔어?
골로 이제 간다.
가면 여기 한 명 서 있어야 돼. 그럼 못 나와.
안 가, 안 가, 안 가. 절대 안 가. 아빠 안 보여, 안 보여. 없어졌어. 없어졌어, 아빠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윤호야, 여기. 아빠 몰게, 몰게. 졸로.
어, 어, 안 가, 안 가. 간다, 간다, 간다.
간다, 간다, 간다. 한 명 서 있어야 돼.
나 막아! 아! 근데 신발로 할까?
아, 다시, 다시.
와, 머리 쓰네? 머리 안 쓰구나.
간다, 얘 빠져나가면 예주가 거기 서 있어.
얘들아, 막아, 막아, 얘들아, 막아! 나 무서운데? 아니, 그냥 막아. 없어, 아무것도.
잠깐만 기다려, 윤호. 아직 벌써 하지 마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아, 와, 엄청.
호요!
아,
예주가 서 있어야 돼.
엄마가 서 있어.
아유, 씨.
얘도 무서워요.
또 갔어?
무서운데 뭐 어떻게 잡아.
그렇다고 얘가 좋은 거 아빠가.
윤호는 어떻게 잡아, 지금?
근데 한번 손으로 잡아볼까, 나도? 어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잡아보면. 아, 얘가 진짜 미끄러워. 어디 있어? 여기 있다!
여기, 여기.
얘는 무는 애는 아니야.
그래? 그럼 가지.
어. 아, 힘들어.
여기 봐.
얘는 이빨도 없는 애야. 윤호, 천천히 들어. 천천히 들어와. 천천히 그쪽부터. 고기서부터, 고기서부터. 어.
나 들어갈까, 나도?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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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한 번에 빨리 하지 말고. 가만히 천천히 있으면 얘가 멈출 거야.
어, 뭐라, 뭐라.
어차피 너 옷 젖었으니까.
아, 나도 이거 한번 들어가야 돼?
아니, 예주는,
야, 놀러 간다.
예주 못 잡을 거야, 내 같은데?
야, 무서운데?
들어가 볼래?
야, 쥐 잡은 사람이야.
알았어. 오!
아빠, 나 계속 거기 있게. 어, 간다, 간다, 간다.
가면 거기 가운데 서 있어, 예주야. 서 있을 거면.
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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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다.
어, 요, 어? 이걸로 짤로 가네.
돌 던지지 마.
아, 안 가, 안 가.
이제 한번 들어가. 그 예전에 여기에서 들어가. 같이 들어가면 안 돼? 나 겁나.
여기는 깊고 저쪽으로 가야 돼.
천천히, 윤호야. 천천히 들어가서 천천히.
윤호야.
그렇지, 천천히.
어휴.
천천히. 천천히. 대가리 잡아야 되는 거야, 대가리.
아니, 아니 승현아 갑자기 보이게.
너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아, 여기 일로 온다, 윤호야.
아니 승현아. 엄마 나 어디 갔어? 나 탔어. 어, 어디 갔어?
여기 있어, 여기.
그냥 내가 쫄로 유인할게. 가.
더워, 진짜, 이씨.
잡았어.
간다, 간다, 간다.
그냥 막아 막아. 아직 아직.
아니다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저기, 저기까지 가게.
가만히 있어. 저 위로 좀 올라가게 가만히 있어.
위로 올라가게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얘들아.
가만히 있어. 윤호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다시 온다.
아 이, 이쪽을 막아야 해.
앞에를 쳐야지, 앞에.
앞을 치려고 해도 못 쳐. 아저씨에서.